안녕하세요. 오늘 볼 게임은 킹갓캐슬. 신규 캐릭터 나왔죠? 수습기사 마노. 또 하나의 서포터가 생겼죠. 마노 같은 경우에는 루니아르랑 같이 배치가 안 된다고 하죠. 결속 계열은 하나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마노 20레벨 스펙은 무난하네요. 사거리는 넓은 편이고요. 스킬이 특이합니다. 설명만 읽어보면 집중 스킬이죠. 7초간 집중해서 공격력의 90%를 대상의 기본 능력치를 올려준다. 그리고 결속된 대상의 체력을 회복합니다. 파란색 글씨인 거 보면 지팡이를 지어주면 체력 회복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가겠네요. 개수가 없네요, 여긴. 자, 레벨 4 스킬은 이동 속도 증가하고, 레벨 8 스킬은 피해량 감소 증가하고. 자, 10번째까지 왔고요. 우선은 키르단 구성, 그리고 이 녀석은 위치가 별로 안 중요하죠. 얘가 더 성급만 높으면 버프가 바로 발동되고, 얘한테는 지팡이랑 칼 위주로 주면 될 것 같은데요. 공격력의 130%니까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키르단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근데 키르단 자체가 워낙 세서 <laughs> 얘가 필요할지 사실 필요도 없죠. 그냥 밀어붙이면 다 죽죠. 돌면 알아서 다 지워진다. 말도 안 되는 OP 캐릭이죠. 공속이 올라가면 세지는 친구. 야, 이거 칼을 이걸 합쳐주면 어이? 공격 흡혈. 자, 이제 정말 셉니다. 자, 그냥 지우개예요, 지우개. <laughs> 얘 스킨 나오면 진짜 멋있을 것 같죠? 빙글빙글 돌면서. 키르단 육성. 야, 진짜 말도 안 됩니다, 딜이. <laughs> 이거 너무 편하게 잠식 마지막 단계를 도는 것 같아요. 자, 육성, 사성. 이렇게 체력이 지금 1500씩 차고 있죠? 리스크가 하나도 없네요. 그냥 알아서 다 합니다. 뭐 제가 해줄 게 없어요. 너무 세요. 근데 사실 얘가 센 게 아니라 키르단이 누구랑 다녀도 뭐 얘는 깡패니까 딜이 말도 안 돼요. 말도 안 돼. 책? 책? 까비. 차라리 보자. 지팡이, 활, 칼 세트로 쫙 나오네요. 그럼 이 중에서는 지팡이 들고 지팡이래. 활 들고 갑시다. 자, 합쳐주고. 와. <laughs> 제가 이 캐릭 리뷰를 안 했었는데 그때 제가 휴가 중이어서 너무 세요. 이거 말도 안 된다.
이렇게 되면 칼 두 개 딱 차주면 이 엄청난 공격력에 130%니까 와, 능력치가 완전 떡상하는 거죠? 2433. 밑에 거 3200. 2400에 3200. 공격력을 그대로 갖고, 잠시만. 주문력은 안 갖고 오네요. 공격력 기본 능력치 환산이라며. 근데 왜 이건 안 올라가지? 지팡이는? 3269 올라갔나? 다시 봅시다. 안 올라갔네요. 얘만 올라가는데? 얘도 그대로고. 버그인가요? 뭐 공격력만 올라가도 뭐 사기죠. 이야, 이거는 뭐 얘 존재감이 없네요. <laughs> 잠식을 발가락으로 돌아도 돌 수 있는 그런 캐릭. 자, 이렇게 해서 키르단 7성, 이 녀석은 4성, 5성 만들어 볼까요? 마노 5성 됐고요. 140%, 초당 2017의 회복력. 야, 이걸 그대로 또 넘겨주는 거니까 그냥 깡패네요. 잠깐만. 지팡이를 안 줘서 안 올라가나? 좀 줘볼까요? 회복량 확 늘어나고요. 봅시다. 3814. 보스 잡으러. 아니네요. 공격력만 주네요. 버건지. 얘가 지워졌어요. <laughs> 사르굴라 지워졌는데? 사라진 사르굴라를 찾습니다. 사거리 플러스 2. 자, 허수아비에게 한번 때려볼까요? 야, 체력이 3000씩 차네요. 3000씩. 그냥 얘는 설계가 잘못된 것 같은데? 얘가 안 쉬어요. 끝났는데도 안 쉬네. 지금까지 신규 출시한 수습기사 마노 한번 해봤는데 사실 후발대라서 눈에 띄게 뭐 좋다 이렇게는 안 보이죠. 그리고 제가 해석을 잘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공격력의 90%를 대상의 기본 능력치로 환산한다고 했는데 그 기본 능력치가 공격력만 올라갔어요. 각 영웅마다 올려주는 능력치가 다른지까지는 제가 확인이 안 되네요. 그러면 루니아르 대신에 얘를 사용하겠냐라고 한다면 저는 안 할 것 같아요. 저는 루니아르가 제 눈에는 더 좋아 보이는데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. 개인차는 좀 있겠죠? 루니아르를 잘 활용하고 계신 분이라면 굳이 급하게 레벨을 올리거나 안 뽑으셔도 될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바이바이.